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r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셋, 넷!
One, two, three, 안녕하세요, 비투비 포유!
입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멜로디 여러분들 소식 들으셨나요?
들으셨나요?
네, 아 드디어 저희 비투비 포유가 이천이십일 비투비 포유 온라인 콘서트 인사이드로 여러분들을 만나러 갑니다. 아.
드디어.
네, 정말 비투비 포유로 여러분과 처음 함께하는 그런 무대이니만큼 저희가 정말 재밌고 멋진 무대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아 진짜 정말 오랜만에 하는 콘서트라서 정말 가슴이 도키도키 두근두근 설레옵니다.
아. 와우.
<laughs> 그쵸, 설레와요. 우리 멜로디를 언제 만나는 건가요?
네, 바로 이천이십일 년 저희 데뷔일 거꾸로 일월 이십삼 일.
Oh my God, oh my God.
God.
Oh my God.
일월 이십삼 일 토요일이죠?
Oh my God. Oh my God.
네, 그때 만나요.
아주 좋은 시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One, two, three, 비투비 포유!
였습니다.